어, 티파니 제라늄 연분홍 꽃이죠. 제가 삽목을 해서 어, 같은 꽃이 많습니다. 어, 이 아이는 꽃기린, 제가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어, 꽃기린 어, 두 개를 합식해서 심어 놓았는데요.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꽃도 지금 덤성덤성 피워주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꽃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예쁘다. 어, 노란색에 연노랑이라 해야 되나요? 연노랑색에 어, 테두리는 어, 분홍색, 뭐 오렌지 같기도 하고요. 요 아이는 노란색이 좀 더 많죠. 아, 자세히 보면 정말 어, 예뻐요. 꽃봉오리도 많이 맺혀 있고, 음, 나비핀 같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 쌍둥이처럼 이렇게 꽃이 어, 두 개씩 이렇게 피고 있네요. 아, 예쁘다 진짜. 여기도 피어 있고 여기도 피어 있고, 어, 전체적으로 다 피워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요 꽃은 복숭아 같아요. 그죠? 복숭아가 익어가는 모습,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요 아이는 시클라멘인데 지금 꽃봉오리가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키운 지 사 년이 넘었을 거예요. 어, 여름에는 구근만 있다가 겨울이 되면 어김없이 이렇게 어, 예쁜 어, 잎도 올리고, 잎이 너무 예쁘죠? 아, 잎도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꽃봉오리도 올려주고, 지금 하얀색으로 보이지만 꽃이 피면 분홍색으로 피워줄 거예요. 어머 어머, 철쭉 아젤리아인데요. 지금 꽃필 시기가 맞나요? 꽃 한 송이가 이렇게 피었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잠깐 어, 찍어 봤고요.
어, 랜디 제라늄 핑크, 제가 핑크하고 오렌지하고 두 가지 키우고 있는데 어, 겨울에는 어, 풀떼기로 자라다가 봄이 되면 꽃을 피워주는데요. 어머, 네가 웬일이니? <laughs> 어, 이렇게 꽃 한 송이가 피어서 어, 너무 예뻐서 어, 살짝 이렇게 찍어 봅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가 전체적으로 다 피면은 너무 예쁘겠죠? 어, 요즘 밖에 거리에 나가면 어, 동백꽃이 어, 자주 보이더라고요. 꽃도 활짝 폈고요. 어, 저희 아파트에도 어, 동백꽃이 있는데 어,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베란다에는 어, 꽃이 피지는 않았지만 우리 집에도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맺혀 있습니다. 아, 바늘꽃 제가 올해 처음으로 키워보는데요. 아, 이 아이 키워보니까 은근 매력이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운치 있고 색감도 너무 예쁘죠. 가까이서 보면. 아, 바늘꽃이 이렇게 예뻤나요? 어, 바람이 불면은 하늘하늘 거리는 모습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그리고 어, 키우기도 쉬운 것 같아요. 어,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어, 장미허브, 옥스카르디움 라임, 슈가바인, 션샤인, 이사벨라 페페 어, 일단 요렇게 다섯 개 어, 제가 거실 안으로 어, 들여 놓았는데요. 아, 요즘에 베란다도 어, 낮에는 따뜻하고 햇살도 좋고 해서 다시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요. 다육이 화분에 심어져 있는 이사벨라 페페 너무 상큼하고 아, 초록초록하니 지금 이쁘게 어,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요 아이는 장미 허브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지금 밖으로 어, 환기 좋은 어, 베란다로 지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어, 순짓기는 지금 다 했고요. 어, 순짓기 한 자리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도 순짓기 해서 지금 잎과 잎 사이에서 두 개의 잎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어, 여기에도 잎과 잎 사이에서 두 개의 어, 새순이 나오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하면 어, 풍성하게 어, 키울 수 있답니다. 순짓기 한번 해볼까요? 제리에 있는 생장점, 요 새순을 톡 <laughs> 요렇게 어, 따주면 됩니다. 아주 쉽죠?
어, 잎과 잎 사이에서 또 새순이 나올 거예요. 어, 이 아이는 필레아 페페인데요. 지금 거실에서 어, 한 일주일 정도 키웠는데 어, 한기 좀 베란다로 이 아이도 어, 데리고 나가 볼게요. 어, 자구를 여러 개 떼서 다육이 화분에 심었는데 너무 이렇게 튼실튼실하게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잎이 말리는 것도 없고 이렇게 어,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다글다글 키우는 것도 너무 어, 귀여운 것 같아요. 작은 어, 동전 같은 잎이 이렇게 다글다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어, 너무 예쁘네요. 어, 겨울에는 어, 요렇게 키우다가 봄이 되면은 또 하나씩 분리를 해서 심어줄 예정입니다. 어, 이 아이가 모체인데요. 지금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데 아주 작은 자구를 하나 남겨 놓았었는데 이 아이도 지금 많이 컸네요. 식물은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어, 변하는 모습, 그 모습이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장미 허브를 처음에는 정말 어, 삽목도 많이 하고 많이 키웠었는데 어, 자리도 복잡하고 해서 어, 지인분들한테 많이 나눠주기도 하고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외목대로 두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는 리틀 레이디 바이칼라. 어, 이 아이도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많이 어, 피곤하신가 봐요. <laughs> 지금 누워 계시는데 어, 이 아이는 어, 지지대를 받쳐서 어, 좀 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외목대로 키웠는데 이 아이가 왜 이렇게 어, 넘어졌을까요? 어, 요 지지대로 세워서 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어, 이렇게 어, 세워서 어, 돌아왔습니다. 지금 꽃볼 두 개가 달려 있고요. 꽃봉오리도 맺혀 있고, 아, 너무 예쁜데요. 어, 원래 있던 자리에 올렸습니다. 아, 정말 예쁜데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어, 너무 예쁜 제라늄. 그래서 다들 제라늄 제라늄 하시나 봐요. 너무 예쁘죠. 와, 예쁘다. 어, 선그로벨도 지금 피고 지고를 반복하고 있고요. 제일 햇볕 잘 들어오는 창가에 두고 키우고 있습니다. 음, 요 아이는 지금 어, 가까이 보면은 거의 목질화가 지금 되어 있어요. 어, 안쪽에 카네이션은 여러 번 보여드려서 어, 패스 하겠습니다.
어, 벌써 날씨가 어둑어둑 어두워지고 있는데요. 어, 식물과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어, 빠르게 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마른 하엽도 따주기도 하고 또 식물 하나하나 이렇게 쳐다보면서 눈을 맞추기도 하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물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자리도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 변덕을 부리보기도 하고. 아, 요 인형 우리 집에서 항상 웃고 있는 못난 인형인데요. 너무 어, 귀엽죠? <laughs> 어, 해질 무렵에 보는 썬그로베, 요 아이가 피고 지고를 반복하면서 너무 정말 행복했답니다. 작년 봄에 요 아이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면 지금 목질화가 다 되어서 거의 나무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음, 오색 사탕을 닮은 어, 썬그로베 이렇게 흐트러지게 자라는 모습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음, 바이바이 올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